안녕하세요. 일주일 만에 다시 찾아온 Olive Cruise 선장 뽀빠이입니다. 오늘은 올리브 크루즈의 두 평 텃밭에 채소 키우는 모습의 이 편으로 가지, 방울토마토, 고추, 깨, 오이와 애호박 모종 심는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보았습니다. 이런 채소들은 모종이 나오는 사월 말에 심게 되는데 사전 작업으로 사월 초순에 오이와 호박을 심을 자리에 직경 삼십 센티미터, 깊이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구덩이를 파 퇴비를 듬뿍 넣고 덮어주었습니다. 모종 심을 위치를 가는 지지대로 표시해 놓았습니다. 드디어 사월 말 사온 모종을 심기 시작합니다. 텃밭 가장 안쪽에 가지 모종 세 개를 심었습니다. 모종을 심기 전에 모종의 뿌리가 다치지 않도록 지지대를 꽂았습니다. 심은 후에는 노끈으로 모종이 바람에 넘어가지 않도록 지지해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방울토마토 세 그루도 심고 고추 모종 여섯 그루도 심고 지지대도 설치하고 깨도 심었습니다.
오이와 호박 모종도 세 개씩 심고 마지막으로 물을 흠뻑 주었습니다. 영상을 보니까 모종에 물 주는 자세가 구부정한 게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갈 것 같지 않습니까? 다음부터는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올리브 크루즈의 두 평 텃밭에 가지, 방울토마토, 고추, 깨, 오이, 애호박 모종 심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초보 농부의 농사가 제대로 될 것 같습니까? 다음에는 심은 모종들이 얼마나 자랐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집의 이름을 딴 슬기로운 도심 속 전원생활을 중심 주제로 한 저희 올리브 크루즈 티비에 보내주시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에 항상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누르는 것과 알람 설정은 기본인 거 아시죠? 지금까지 올리브 크루즈 선장 뽀빠이였습니다. 그럼 일주일 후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